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이 한화오션인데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최근 장에서 급락 이후 다시금 상승 추세로 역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승 추세를 보여주자마자 다시금 하락하는 모습을 만들어지다 보니까 한화오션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걱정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심지어 이번에 이 상승 추세가 꺾인 듯한 모습을 보여주자마자 이제는 한화오션이 끝났다, 이 매도를 던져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이 분명히 계실 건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화오션 절대로 지금은 매도를 던질 때가 아닙니다. 제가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장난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한화오션 이 매도를 던지는 안 되는 이유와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그려나가게 될 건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을 해나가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한화오션을 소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러면 이 본격적인 종목 분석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혼자서 고민하고 계시는 한화오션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수 있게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한화오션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바뀐 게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나오고 있는 기사들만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상황이죠. 최근 미국 조선 재건에 일본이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고 나서면서 한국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이 오피셜적으로 얘기를 해줬죠. 이 조선 재건에는 한국이 파트너라고요. 그러니까 마스가의 수혜를 한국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간접적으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일본의 조선 기술력보다 앞서고 있다라는 걸 미국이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 한화오션한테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한화오션은 지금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쟁사가 누구냐? 바로 일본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먼저 나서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더 낫다라는 걸 인정을 해줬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한 발자국 훨씬 더 가까워진 거겠죠. 그리고 최근에는 더 직접적인 이 호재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영국의 밥콕이라는 이 방산기업이 미국의 핵 잠수함 공급망을 뚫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기사에서도 한화오션 캐나다 수주 청신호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 영국의 밥콕은 캐나다의 잠수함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한화오션이 MOU를 체결한 협력회사예요. 그런데 그 협력회사가 미국의 핵 잠수함 MOU 수주를 따냈다. 당연히 이 기술력이 입증을 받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밥콕이라는 협력사를 가지고 있는 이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당연히 압도적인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죠. 한화오션 자체도 일본보다 기술력이 높다라고 미국에서 평가를 해줬는데 협력사인 영국의 밥콕도 미국의 핵잠수함 수주를 따냈으니까. 그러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절대 깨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주가의 상승 원인이었던 본질이 전혀 깨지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지금 주가 봐라, 이미 하락하고 있잖아. 이미 선반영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욕까지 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지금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정말로 충격적인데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한화오션의 공매도 수량을 보게 됐을 때 12월 10일부터 공매도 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1만 2,500원부터 공매도 세력들이 매매 비중을 늘려가면서 한화오션의 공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을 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최근 한화오션의 대체잔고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지속적으로 대체잔고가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 이 대체잔고가 갑자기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 대체잔고는 뭘까요? 결국 대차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 한화오션의 이 공매도 세력들이 주식을 빌려서 한화오션을 매도하기 위해서 대차를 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대체잔고 같은 경우는 공매도의 잔고다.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을 할 것 같으니까 이 대체잔고를 늘리면서 한화오션에서 의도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거라고요. 게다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눌림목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특히 최근에도 이 고점 대비 눌림목 현상을 지금까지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들어왔을 때 대체잔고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됐을 때는 그 변동성이 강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월요일 이 시초가의 상장 이후 역대 최고치로 올라가 있는 공매도 세력들의 대차잔고 공격이 들어왔을 때는 훨씬 더 강한 하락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 섹터의 흐름을 타면서 한화오션은 대장주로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질 수밖에는 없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과 확실한 이슈가 없는 이 기대감을 받으면서 올라간 주가이기 때문에 강한 하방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월요일 시초가 이 공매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윗구간에 대한 대응과 다시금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졌을 때 아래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갈 건데요. 제 말을 믿고 따라오고 싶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제 번호를 띄워뒀습니다. 010-3953-2292번으로 한화오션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월요일 시초가에 중요한 분할 매도 타점과 주가의 눌림목 구간이 발생이 됐을 때 우리가 잡아야 되는 매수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까지 눌러주세요. 그런데 제가 이 변동성이 강하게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오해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 한화오션의 본질이 좋지 않다, 기업의 가치가 안 좋아서 주가가 내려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결국 이 공매도 세력들, 자본주의 시장의 움직임 때문에 한화오션의 주가가 변하는 거지 기업의 가치가 이 본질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저평가 구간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데 결국 우리가 강한 변동성이 만들어지게 됐을 때는 이 아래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포에 매도를 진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윗구간에서에 대한 대응과 아래 구간에서에 대한 대응 다시금 잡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20-30%의 변동성이 크게 나와줬었는데 이 윗구간에서 대응을 해 나가셨나요? 아니죠. 그러면 아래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할 수 있었나요? 당연히 어려울 겁니다. 내가 이미 계좌에서 손해가 찍혀 있는데 내 수익률이 줄어들고 있는데 다시금 아래 구간에서 비중을 확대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했을 때는 공매도 세력들, 외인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결국 밑에 구간에서에 대한 대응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주가가 말도 안 되는 눌림목 구간이 발생이 되면서 저평가 구간이 들어갔을 때는 당연히 매수 타점을 잡아서 다시금 추가적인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객관적인 투자를 진행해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믿고 따라오고 싶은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010-3953-2292번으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한화오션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주 시장부터 분할 매도 타점과 주가의 눌림목 구간이 추가로 나와줬을 때 우리가 잡아야 하는 매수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문자 발송 후 구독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어차피 올라가는 거잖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 마인드였으면 주식시장에서 이 돈을 잃는 사람들은 없어야 합니다. 특히 조선 섹터 같은 기업들, 이 성장률 valuation 받는 기업들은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 200에서 300% 정도는 우습게 올라가 주는데 주변에서 이 조선 섹터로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요? 당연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투자에도 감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최근에 다 느껴봤잖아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한화오션 최고다 라고 말하면서 주가가 눌리니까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결국 다시 상승세를 보여준다고요. 그런데 이 아래 구간에서 팔지 않았던 개인들조차 다시 욕심이 나니까 추격 매수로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주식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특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그 변동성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이 아래 구간에서 버텼던 개인들 같은 경우에도 결국 감정적인 매도와 패닉 셀을 진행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추격하는 태도는 결국 주식시장에서 감정적인 투자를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좋은 종목이더라도 이 성장주의 valuation을 받는 이 조선 섹터에서는 변동성이 강하게 만들어질 수 있을 때 미리 대비하고 대응을 해 나가는 게 타율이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추가적인 이 수익률까지 만들 수 있는 거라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주신 이 한화오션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3953-2292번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주 시초가부터 우리들이 팔고 나와야 하는 분할 매도 가격과 눌림목 구간 이후 우리들이 진입해야 하는 매수 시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내려고 하는데 번호를 외워서 문자로 치기 번거로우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요. 간편하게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이 링크를 더보기란에 달아놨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자동으로 제 번호와 종목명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궁금하신 종목명 그리고 급등 혹은 탐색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종목에 대한 매도 목표 금액과 제 탐색기를 많이 남기시는데요. 원하시는 요청사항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자 하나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라 저와 소통하면서 같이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용을 길게 남기면 부담스러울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종목의 매도 목표가라든가 급등 혹은 제 매수 탐색기가 갖고 싶다 하시면 탐색기라고 남겨주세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알아야 그에 맞춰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편하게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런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 제 말을 믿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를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쌓였던 건데, 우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면 11월 3일 날 신호드렸던 지놈앤컴퍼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진입 신호와 매수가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수가 3,310원 이하로 진입 이후 매도가 6,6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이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반등 재료와 함께 우리들이 진입하고 빠져나와야 하는 정확한 가격을 정해드리고 있는데, 지놈앤컴퍼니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자를 그어놓은 구간이 11월 4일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주면서 최근까지도 매수가 대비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1월 5일 신호드렸던 동운 아나텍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20,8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31,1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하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이 반도체 기술력의 다각화로 세계 최초 타액으로, 즉 침으로 이 혈당을 측정하는 의료기기의 상용화 임박 재료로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동운 아나텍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5일 나갔던 매수 신호예요. 동일하게 매수 신호 이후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2주도 안 돼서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11월 초에 말씀드렸던 매도 금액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7일 신호 드렸던 로킷 헬스케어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금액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37,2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매도가 80,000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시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연속된 흑자와 AI 재생 의료 재료로 추가 반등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7일 드렸던 매수 신호고요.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 뒤 곧바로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면서 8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11월 14일 드렸던 파이버 프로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동일하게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어요. 매수가 6,200원 이하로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 11,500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 당시에 이 독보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과 방산, 우주항공 등 이 고부가 가치 수주 확대로 반등 전 미리 신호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파이버 프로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14일 드렸던 매수 신호시 차트입니다. 신호 드린 이후에 한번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금 신호 드린 가격대에서 저항선이 생기면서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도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은 매도 청산을 하고 나왔죠. 이처럼 이 단기 급등 종목으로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에게 신뢰를 쌓은 만큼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성공적인 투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의 변동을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반등하는 거 보고 남들 추격매할 때 맘 편히 팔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3953-2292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까지 가져왔는데요. 앞으로 이 주식시장을 주도해서 이끌어갈 이 주도주가 뭐냐면 최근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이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 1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과연 뭘까요? 아무래도 이 value에 대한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PBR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PBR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PER 지수 같은 경우에는 100배가 넘는 종목들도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지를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이 physical AI라고 부르죠. 그만큼 AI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잘 만드는 회사들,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흐름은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이 AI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히든 종목이 AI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의 흐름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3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갭하락을 띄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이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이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7에서 이 80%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42%밖에 되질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 30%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100에서 200%까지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뭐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100에서 200% 정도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여윳돈만 넣어놓더라도 충분히 내년에 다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오늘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뢰가 분명히 안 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명이라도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까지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으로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010-3953-2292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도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